샬롬 반갑습니다. 남편 월급 타서 이제 헌금을 이렇게 마련했습니다. <laughs> 헌금 액수 공개한다고 싫다고 하는데 공개해야 되겠네. 네, 제 생활비도 3만원 받았습니다. 네, 송필주 이렇게 신년부터 이렇게, 작년 말부터 넣어주고 있습니다. 네, 30만원. <laughs> 네, 30만원 십일조 헌금. 비전 씨앗 헌금이라는 게 있네요. 네, 비전 씨앗 헌금. 네, 교회 엘리베이터 고치고 그런 거 하는데 쓰인다고 합니다. 강명유 송필주 3만원. <laughs> 또 해외 선교 월정 헌금 3만원. 제 이름을 다 넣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laughs> 네, 범사에 감사하다고 이렇게 3만원 했습니다. 저도 3만원 받았습니다. 그리고 월급 받으면, 지금 찍고 있는데 네. 네, 모든 분들도 하시는 일 위에 하나님께서 형통한 복으로 채워주시길 기도드립니다. 네, 남편이 이제 15일에 월급 받아서 부모님께도 30만원 드리고 또 월급날이 카드값인데 카드값도 다 내고 <clears throat> 예, 직장 정수기값까지 <laughs> 저희 월급 통장에서 나갔던데 그거는 다시 <laughs> 받아주세요 하고 했습니다. 예. 그동안 <laughs> 예, 찰밥도 어제 12MC에서 이렇게 잘 먹을게요. 이거는 뭔가 하면 <laughs> 현호 중고등부 갈 때 헌금하라고 이렇게 각장로가 매번 챙겨주고 있습니다. 네, 교회 헌금 영상 함께 하셨습니다. 네, 재래김 찰밥 어제 12MC에서 받아온 건데 잘 먹을게요. 또 직장분이 사탕을 한 봉지 이렇게 엔젤송 제조하는 아몬드 사탕을 이렇게 선물해 주셨는데 제게 주신 건 아니고 남편에게 이렇게 한 봉지 <laughs> 예, 한 봉투 이렇게 주셨습니다. 예, 구미에 계신 직장분이라고 하는데 통아몬드 캔디 잘 먹을게요. 예, 맨날 며칠 구미에 계신 분하고 성함도 적어두었는데 잘 먹겠습니다. 예, 아몬드 엔젤송 제일 좋아하는 <laughs> 사탕입니다. 네, 시어머니도 이 사탕을 <laughs> 좋아하고 어머님도 이 사탕을 좋아하시네요. 예, 어제 현호가 제주하는 가서 초코칩 쿠키인데 어제 4개 두 묶음짜리를 6,330, 6,300 6,550원에 샀네요. 그리고 현호는 하드를 두 개, 월드콘을 두 개 2,000원 주고 샀습니다. 네, 1,000원이라서 아이스크림은 이 마트가 좀 사네요. 네, 어제 장본 거 <laughs> 보여드립니다. 네, 하나님께서 범사에 저희들에게 복을 <laughs> 주셔서 이렇게 귀한 헌금까지 하게 되어서 감사드립니다. 네, 어제 <laughs> 마트 간 거 보여드릴게요. 네, 피존을 두 개 사서 지금 세탁했습니다. 네, 블루비앙캉 3,600원, 미모사향 3,600원, 한돈 생등심으로 어제 돈가스 맛있게 라이브 방송했습니다. 13,200원, 정육 11,500원. 네, 행사하고 있어서 100g에 800 얼마였습니다. 네, 그래서 간장 양념도 사고 고추장 양념 불고기도 사고 대치 불고기를 사왔습니다. 그리고 하림닭은 삼계탕이나 다른 거 <laughs> 조림할까 하면서 닭도리탕 할까 하면서 사두었습니다. 8,000, 예, 닭고기, 하림 닭고기 8,900원. 전성우님께서 여기 <laughs> 하림 공장에 계시는데 잘 먹을게요. 낙지젓은 네, 맛있게 보여서 샀는데 엄청 비싼데 보통 이 가격이면 못 사는데 그냥 어제 샀고, 조기는 보기는 했는데 어제 짐이 너무 무거워서 못 샀는데 다음에 사 먹을게요. 네, 모든 분들도 네, 고기보다는 시니어 분들은 생선을 많이 챙겨 드셔야 된다고 합니다. 네, 고기에도 <laughs> 드시고 생선도 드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기도드립니다. 네, 십자가 앞에서 <laughs> 엔젤송 함께 하셨습니다. 제 머리 위에 십자가가 있네요. 네, 십자가 보혈의 피로 저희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신 하나님 은혜 감사드립니다. 네, 헌금 영상 함께 하셨습니다. 네, 범사에 감사합니다. 네, 선교 사님, 모든 사역 위에 하나님 축복해 주시길 기도드립니다. <laughs> 헌금 봉투가 많네요. 네, 비전 씨앗 헌금으로 3만원 드립니다. 하나님 받아주시옵소서. 네, 11조 저희들에게 건강 주셔서 이렇게 각 장로 열심히 일해서 이렇게 헌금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15일날 월급 받아서 <laughs> 헌금을 이렇게 범사에 감사하다고 하게 도와주셔서 네, 월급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께 헌금 드리게 되어서 감사드립니다. 네, 행복한 주일 지내세요. 샬롬 감사합니다. 샬롬. 네, God bless you. Thank you. 샬롬 감사합니다.